예, 오늘 8월 5일이고요. 이번에는 제우스라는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우스는 한번 실패한 매매였습니다. 어, 이때가 6월 23일이었네요. 6월 23일 날, 예. 요 직전 고점으로부터 아마 여기가 42일 차였을 겁니다. 그래서 그 차트는 없나? 아, 그거는 없네요. 예. 아무튼 이 4월 19일부터 예, 이날까지가 이제 42일 차였고요. 벌써 이거를 그러지 말고 제우스 4월 9일부터 예, 48, 42, 41, 예, 맞네요. 42일차. 예. 그때 이제 요 날이 이제 42일차였습니다. 그리고 직전 고점으로부터 28일차였고, 그 다음에 4월 19일부터 42일차였고, 그다음에 요 계산 목표치를 하면은 예, 이때 이 가격 목표치가 아마 나왔을 겁니다. 1, 2, 3. 그러면은 이때 가격 목표치가 이때가 저가가 23,800원이네요. 예. N값이 23,600원이죠. 그래서 N값 달성으로 본 겁니다. 그리고 이제 42일차였고요. 42일차, 여기서부터는 아까 보셨지만 28일차였고요. 그리고 가격 목표치로 N값 달성으로 예, 이날 매수를 들어갔죠. 그리고 어제 음봉을 뒤집어 씌우는 Y가 나왔습니다. 어제 음봉을 뒤집어 씌우는 예, Y. 장악형이라 그러죠. 장악형.
시간도 42, 그 다음에 일기 영역, 그 다음에 가격 목표치는 N값 달성, 그 다음에 횡보론 쪽으로 Y 장형이 나와서 매수로 들어갔다가, 그죠? 이 직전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이 모습에 일단 손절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그 뒤에 시간 마디를 보고 조금 기다릴 수도 있는 상황이 또 가능한데요. 그 앞으로 가보면은 이 나라의 저가가 23,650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날을 제가 아주 중요하게 본 거는 뭐냐 그러면 시간으로도 42와 일기 영역 28일 가격 목표치 달성, 그 다음에 Y 출현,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직전에서 바닥을 만들고 올라간 그 가격대하고 이 가격대가 지금 거의 일치하는 그런 어떤 자리여서, 그래서 요새는 다시 한번 상승으로 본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걸 깼죠. 그게 23,650원이었는데 그걸 깼습니다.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손절을 하고 그냥 나왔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이 23,650이라는 이 저가를 다시 깨고 내려가는 봉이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은 하락 N으로 N값 달성이지만, 그죠? 여기서 1, 2, 3 들어 올리고, 5파동으로 1, 2, 3, 4, 5파동으로 N값이 아닌 달성이 되었으니까 그 다음에 남아있는 게 이 값이죠. 이 값이 제일 큰 값입니다. 일목에서 이 가격을 달성하러 이제 또 내려갈 수가 있는 거죠. 올라갈 때는 상향 돌파지만 내려갈 때는 하향 이탈입니다. 그죠? 그래서 뭐 어제 잠깐 말씀드릴 때도 올라갈 때는 직전 고점이 있는지 이렇게 자꾸 보고 가는 거죠. 돌파하고 올라가고, 그죠? 또 돌파하고 올라가야 되니까 올라갈 때 직전 고점에 걸리나, 직전 고점에 걸리나, 내려올 때는 직전 저점을 하향 이탈하는가, 또 하향 이탈하는가, 이걸 계속 체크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앞에 이제 1월 초에 올라갔던 그 시간 가격 마디를 지금 다시 이제 깨는 봉이 나와서 일단 매도를 하고, 손절을 하고, 지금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추적을 이제 계속 하고 있었는데, 이때가 돌파형 B가 나왔죠. 강하게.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뭐 하여튼 아이고, 아이고. 아, 요 정도 되겠네요. 그죠? 요서부터 요만큼을 이제 다 돌파를 하는 이제 봉이 나온 거죠. 아, 여기까지네요. 예, 박스를 쳐보면 딱 요때까지네요. 그죠? 예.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돌파형 B가 나와서 이제 매수의 이제 시간이 이제 된 겁니다. 근데 흘러내려온 이제 시간 마디를 이제 다시 이제 봐야겠죠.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48일 하락을 했고요. 여기서는 아까 28일에서 33 영역으로 내려온 곳이고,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 48일이라는 게 있으니까 혹시 이제 대등 수치가 있는가 싶어서 이제 보니까 1, 2, 3의 요 N파동이 24일, 그 25일은 요렇게 보면 되겠죠. 여기서 N이지만 하나 단순하게 그냥 I 파동으로 본다 그러면은 하나의 파동이 되는 거죠. 요것을 그냥 요렇게 본다는 얘기입니다. 파동의 단순화라고 하죠. 그럼 요 V가 25가 된 거죠. 그러니까 N과 V의 대등 수치가 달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날에 이제 바닥이 된 것이고요. 그리고 바닥 혼조를 이제 준비 구성으로 가는 그러한 이제 시간 마디를 이제 한번 추적을 이제 하고 있었는데, 이제 돌파형 B가 나왔고, 상승 후에 지금 중간 혼조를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준비 구성을 이제 V로 해서 이제 우리가 26일 전후로 지금 알고 있죠. 그리고 I 파동, I 파동이 될 수도 있고, 뭐 상승 N에 I 파동이 돼서 26일 될 수가 있고요. I의 하락 N으로 26이 될 수 있고, V, V로 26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있는 게 역삼존이죠. 예, 3존이 있죠. 아무튼 형태는 여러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형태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이제 바닥 혼조 구간에 있다가 이제 갑자기 이렇게 아까 SKDND처럼 제우스, 지금 제우스 왜?
제우스처럼 이렇게 돌파형 B가 나올 수가 있고, 아까 SKDND처럼 이렇게 똑같은 그런 케이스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이 바닥 혼조를 탈피를 했다고 보는 겁니다. 돌파형 B, 특별 주목성 같은 경우에 나오면, 그러고 나서 지금 상승을 하고, 균형표는 호전이 되고 후행세편도 호전이 되고 아직 구름 밖으로 나가는 3역 호전이 되진 않았죠. 그래서 그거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어떻게 이제 추적해 나가냐. 얘는 지금 중간 혼조죠. 그죠? 근데 눌림이 지금 이 기준선에 지금 안 오죠. 그냥 전환선에서 그냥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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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다시 이제 말씀드리면은 눌림을 기준선까지 오지 않는 강한 놈이다. 강한 놈이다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 그렇다 그러면 이 전환선 부근에서 그냥 전환선은 지금 27,050원이죠. 그럼 전환선이 27,050원이니까 27,100원에서 27,000원 요 사이에 영역으로 들어온다 그러면은 일단 뭐 타진 매수로 계속 한번 들어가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기준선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보유를 해 보는 것도 좋은 하나의 전략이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여기 아까 말씀드렸죠. 기준선까지 눌림을 안 오죠. 그리고 전환선에서 위아래로 등락만 있을 뿐이고 아주 그래서 강한 놈이다. 그래서 한번 잘 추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저는 오늘 장중에 이제 27,150원이 아마 저가였을 겁니다. 아, 27,100원이었네요. 제일 처음에 27,050원에 주문을 넣었다가 체결이 안 돼가지고 27,100원, 27,150원 그렇게 해서 주문을 넣어서 27,150원은 전량 체결이 되었고 27,100원은 일부만 체결됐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이 종목도 지금 일부 지금 타진 매수를 해서 지금 들어가 있는 종목입니다. 제우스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